안녕하세요, 뚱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후기를 한번 써볼 텐데 이게 이름이 안 써있고 뒤에 그냥 이렇게 면발이라고만 써있어요. 이게 9월에 나온 거니까 이번 달에 나온 건데 한번 제가 이거는 별점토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아, 별액점이요. 이거 별액점 후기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5개 색깔이 따로따로 있는데 조금씩 꺼내서 놀아볼게요. 이게 기포가 다 있어요. 그러면 무슨 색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딱 하고서 멈춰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네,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꺼낼게요. 근데 양은 엄청 적은데요, 여러분. 색깔이 엄청 이뻐요. 이걸로 점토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로 치즈 퐁듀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통까지 해서 딱 1,000원에 구입을 했는데 좋고요. 자, 랩도 되고요. 겁나 투명해요. 여러분, 여기서 색깔이 노란색, 빨간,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이 투명색인데요. 저는 원래 이 파란색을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했는데 이번에는 하얀색이 새로 나왔기 때문에 하얀색 진짜 좋아요. 엄청 이쁘죠? 다음은 옆에 있는 초록색. 이걸로 유리액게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완전 좋아요. 구입은 잘한 것 같고요. 여러분, 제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구독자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여러분 도와주세요. 이미 제 생일 목표를 돌파했지만 70명이 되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요. 2015년 목표는 100명입니다. 아직 1년도 안 됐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저희 구독 눌러주시고 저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초록색. 초록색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 나온 건 이뻐요. 제가 구독자 100명이 되면 여러분 제가 이벤트를 열게요. 되는 사람은 제가 아는 사람, 너무 저랑 만날 수 있는 분들, 네, 제 구독자들 중에서 저를 모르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 분들께는 정말 죄송드리고요. 네, 분홍색입니다. 구독자 100명 되면 이벤트 많이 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물들 많이 드리고요. 글씨체 공개, 네, 그런 거 많이 공개할게요. 분홍색도 진짜 예뻐요. 젤리 같아요, 젤리. 여기는 면발이라고만 써있는데 면발은 아닌 것 같아요. 느낌이 엄청 좋고요. 일단 파란색, 하얀색은 마지막 주인공으로 하고, 이게 몰드를 이렇게 딱 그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나와요. 이거 예전 기억나시나요?
이걸로 만들면 얘도 색깔이 이쁠 것 같아요. 제가 나중에 이걸로 점토 만드는 거 다음에 올려드릴게요. 두구두구 이제 마지막 대망의 하얀색입니다. 우와, 엄청 이뻐요 색깔. 와. 랩은 당연히 투명하겠죠? 완전 투명해요. 와, 비쳐요. 이 점토는 최고급입니다. 아, 제가 완전 좋아요. 얘가 1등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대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진짜 색깔 완전 이뻐요. 일단 이 하얀색 넣고 제가 좋아하는 순서대로 여러분들에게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란! 첫 번째 하얀색, 두 번째 파란색, 세 번째 분홍색, 네 번째 노란색, 다섯 번째 초록색. 네, 이렇게 다섯 개의 별인데요. 이거 후기 꼭 봐주시고 구독은 눌러주세요. 여러분, 제가 구독자 100명 되면 이것도 미리 사놔서 여러분들께 한 명, 한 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얼른 100명을 채우시면 이 별을 가질 수 있는 주인공들이 되실 수 있겠죠? 그러면 빨리빨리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지금 뚱이 저 사랑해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별 액점 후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